Can see through it all with my eyes closed. We were never meant to be alone. There was a part of me that couldn't let, couldn't let go. My I'm filling up rooms in your head Flying through it all like an arrow I'm feeling like myself again There was a part of you that I couldn't let, couldn't let go 아이 드라이버. 속도 네. 떨어지면 안 된다고. <laughs> 아, 날 좋다. 괜찮대요. 네, 그러니까 저다. 아니. 셔틀부터 배나옴은 어떻게 되는 건 알지? 자, 이제 옆 그냥 100, 100짜리야? 100이 100. 100이면 아, 어, 민식이는 10개 줬잖아. 그래서 5개 준게 아니라. 어. 자, 신 없으면 100원씩 걸려주고 빠져. 클럽하우스에서 맥주 마시고 있어. 대답을 하고 있 쳐, 이 새끼야. 지금 배꼽도 나오고, 지금 다. 오케이? 오, 나이스야. 홀. 나이스, 완 이게 찰스가 또 이게 첫 판에 그어 세월까지는, 어. 세월까지는 <laughs> 내가 그냥 넘겨주고 하는 거자 웨어리스 어비 다 해졌다 월해저드 오케이 세월까지는 어. Oh. 살았어 살았어 커세어세 oh, okay. oh, 세월까지는 조금 한다. 밑으로 한250 정도 나가야 돼. 250, 260 <놀람> 야, 처음에 두고 가는구나. 서비스요. 살짝 오른쪽으로 밀렸어. <놀람> 음, 네. 한 사람은 꼭 붙지만 나는 타당 100인데 왜 천을 주지 그래서 야이에 <laughs> 오늘 진짜 그거로 쓰겠다 뒤기기작기 이 판에 파슬리 리어 있어 없어 정하고 있어요, 리어 오케이 아. 리어, 있어. 리어 오케이 리어 네, 오케이 치키 어. 전에 말씀해 주시니 또 고맙 네 야야야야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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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리어 있으면 백도도 있어요 백도 문 뭔지 아세요 백도는 뭐리어에 아, 올렸는데 파. 못 넣으면 아. 팔못 하면요 지우는 거지 하나씩 둬야 되는 거야 아 잘. 그래 예 그런데 팔을 못 하면은 팔을 못 하면 <laughs> <laughs> 오케이, 백도 있어. 네. 그럼 제일 가까운 사람 한 사람만 해당되는 거야? 어, 아, 백도 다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요 다? 그렇죠 지우개, 지우개도 있고. 아, 지우개 뭔지 아시죠? 뭐, 지우개? 그림 못 올렸는데, 음. 바로 막으면 급 음. 그 파는 니어 없어. 니어 지워지는 거야. 아, 그래? 네. 어케이 음. 오케이. 지우개까지. 봐봐, 아, 헷갈이어지 뭐뭐 백, 백에다가, 지우개에다가. 아, 아이고 하나 샀고 아니 누구든지 네 자꾸 끝에났대 땡큐 쓰지 마라 너 걱정되는 눈빛이 안 보인다 지금 하나 <laughs> 자꾸 끝에 났네 근데 계속 거기야까야 지금 <laughs> 유일하게 지금 야 눈치 빨라 임마 근데 계속 거기야가즙을 치는 것 같아 너어오잘 맞았다 야오 나이스 아이고, 어, 야, 야, 사긴살았다 야. 야, 이거 저건 야, 록키네, 록키. 럭키. 음. 그렇게. 아, 이거 미연이 들었다 링독이다. 세븐도 길어. 아니, 균버려저기로 어프로치로 앞에서. 살살 쳐야지. 팔. 뭐? 매번 헷갈리냐고 진짜 예. 매번 아... 안 나와. 아... 나오기 나오기도 하겠다. 한번 안 해봐. 안, 안, 안 나. 안 나오네. 안, 나오잖아. 나와. 안 나와. 나오잖아. 아니야. 아니 여기 여기 걸리잖아. 데... 어? 걸렸잖아. 아이 나이... 무사 봐, 나도 봐. 아이 측량 기사가 어? 될게. 골랐죠. 안 나오잖아! 걸렸잖아 아, 나와, 안 나와! 0.1mm <laughs> 안 나와! 아이씨! 물은 물이지! 맞았어, 그새 아... 아, 아, 아 네. 아니, 나는 그렇게 넣었으면 아까 다 들어갔어. 이거 봐, 이거 야. 봐. 이게 이런데니까이런데가 아, 누가 봐도 다안 나온다는데 왜 혼자 나온다 그래? 그렇지. 아니, 이렇게 붙이는나는데 왜... <laughs> 나 그게 4개째리라니까 네 아... 저 머리 같네. 속속들이 잘가지고 가운데로는 안 쳐. 그러게 여기가 오비가 없어서 지 오비 쓰면 진짜 저 머리 질리는 거지. 야, 이정 이렇게 쳐가지고 오늘 하이랜드같으면 죽었어. 다, <laughs> 다 죽은 거야, 이거. 모두 질렸잖아. 그치? 자. 아이고. 아니야, 이거. <laughs> 친구 아니야, 친구 아니야. 땀을 <laughs> <딴거> 쳤지? <웃음> 그렇다. <웃음> 너의 그 특기에 그, 그게 없어졌네? 니가 제일 잘 치는 건데? <laughs> 나 뭐야 더블이야? 네. 안 빠졌어 여기? 빠졌는데 포이잖아 네. 포온에 2포스 아 비겼어 좋아 나도 더블 다 비겼어 마지막으나이론래 누가 계산하냐 이 새끼야 다, 다 더블이야? 이그런거 이렇게 좀웃요아 그럼 싸네 여기, 여기, 여기. 펄스가 저기 여기 양파야 아? 양파야 400 올려오면 야9번 홀이라니까 이거 비웃으면 <laughs> 아니야 내가 그철포럭두번 했는데 그러니까 9번 홀이라고 그게 그런데 9번 홀 어쩌라고 9번 홀에 누가 계산을 하냐 야 잠깐만 쟤 뭐지? <laughs> 잠깐만 쟤두번이라 철포력 했어 내가 봤어 맞아, 맞아. 야, <laughs> 야 트리플이지 야 일로 줘 양파야 그럼 더 저래 아, 나따블이구나미안니다그맞죠그아니 아, <laughs> <야, 야. 그럼 웃음> 아니, 말을 하려잖아, <laughs> 나는. 어차피 두 번이나 체포로거리거 봤는데. 어. 어? 아이씨, 마지막에 빠지는 거다. 이 오케이? 서. 어, 미안하 어? 어? <목소리> 야, 파 하루도 엄청 힘들다. 아, 씨. 홍그라운드에서 이거 이거 <목소리> 이러면 어떻게 해요? 기회야. 이 친구 말로는 몇 아, 개는 먹고 들어간다는데? 아, 니뭐 <목소리> 선크림을 물, 뭘, 물. 뭘... 아니, 거울이 없어서, 뱉어, 바랐지 <목소리> 자, 나이스. 힘 빼고, 잘 쳐. 앞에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게이어게짧아 거리 안난다니이얘게이고 어? 짧리 아이고, 고여기고지오르지오르리많이고아이안아이아이씨아 아, 요번에큰거 맞았다. 한 방에 1800 넣었네. <laughs> 왜 웃어봐, 또, 십세 또. 어? 어, 기분이 갑자기 안 좋아. 내가 뭐라 그랬어? 내가 뭐라 그랬어? 세입인데, 이런 데가 따났어. 세입, 세입, 세입. 너무 좋지. 잘팍어가네

저 호텔이야, 호텔, 뭐야? 호텔, 호텔. 오, 하일론 동생? 네. 오. 오래됐어요? 맨 네. 꼭대기에 네. 저 정자는, 아, 끝내주네. 응. 저기, 다음번에 응. 저기, 좋아, 귀가. 응. 야. 좋은데. 너, 씨발, 일부러, 응. 아, <laughs> 일부러 그러는 거지, 지금? 좋은데. 일부러 그러는 거지, 지금? 불러 뭔가 이상해. 지난 달에 불 거야. 다음번에 시 씹을 뜯뜯 왜기 안 한다 그럴까 봐. No. 아, 오, 이거, 이거, 뭐, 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사이, 세 찌비야, 세 세입. 찌. 어, 찌비다 좀공간 있다. 할간 있어. 야, 시계 배터리 없어 가지고 no. 오우, 음, 어, 음 야이또 처음이네, 밀어갖고 가는 구나 왼쪽, 왼쪽. 보내고 아유. 나갔어. 아웃이야 아웃? 아 예. 분전만 하자 막판에 분전해서 얼마 일었는데 예. 뭐 조금 나갔어 어? 아, 근데 막판에 큰나 9시? 조금 더 나가봐 마지막에 가운데야 <laughs> 아, 무조건 가운데 you okay.